만들어.
총회 책자하고 서명 결의서는 등록 처음에 된 등록된 주소지로 십 년이나 이렇게 있던 그 우리가 이사 온 옛집으로 다 보내져 가지고 서명 결의서를 찾을 수가 없게끔 다 반송되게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엔엔 이십일 방송 단독 취재 방송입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소상히 본 방송의 취재에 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개발 사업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업이죠. 어, 주민들의 장밋빛 청사진들이 그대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어, 개인들의 조합 후보자들의 또 일탈로 인해서 어, 정말 십 년 이상 방치된 우리 지역의 한 재개발 사업의 현장을 저희 방송에서 단독 취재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보고 있는 내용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음, 한 개발 사업의 조합원들의 지금 여러 가지 민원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만들
어, 지금 일반적으로 어, 투표나 어, 조합원 회의에 참가하지 못하는 그런 조합원들이 어, 회의를 의결하고 자기 의견을 의결하고 그리고 또 문서로 남기는 것을 우리가 보통 서명 결의서라고 합니다.
아, 스캔을 떠버렸구나.
그런데 이분들의 이야기는 지금 서명 결의서의 그런 그 집행 그런 기관이 너무나 짧게 이루어졌다. 그리고 오월 십일 날 임시총회가 소집되기 이전에 서명 결의서가 지금 제출되었는데 보통 아웃소싱 요원들, 오에스 요원이라고 하는 이 요원들이 그렇게 짧은 기간에 이렇게 많은 숫자를 동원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뭔가 일탈이 있었고 불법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이렇게 취재해서 지금 잡아볼 수 있었습니다. 아, 중요한 지금 사진을 보고 있죠. 여기 서면 결의서 내용이 방금 지나갔는데요. 그것은 어, 바로 직인으로 처리돼야 될 내용이 불법 스캔으로 지금 넘어갔다는 내용이고요. 지금 어, 격분한 어, 이런 지금 조합원들이 이 실제 투표함을 가지고 경찰서에 가서 또 지금 이 내용은 예, 지금 이 내용은 어, 구청에 가서 어, 다시 항의를 하는 내용이고, 구청 관계자가 나와가지고 아, 우리 일은 관리 감독의 내용이 아니다.
요걸 막 돌랑, 돌랑할랑 한다니까. 투표함을.
여러분들이 알아서 사법 처리하든지 말든지 하라라고 하는 민원인의 이런 요구를 상당히 일축하고 내모는 그런 주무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안타까운 모습인데요. 선거관리위원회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는 것도 구청의 관계자의 어떤 책임에 있어야 될 것인데 몰아내고 빨리 쫓아버리는 이런 모습에서 과연 행정의 일원들이 주민의 의견들을 상당히 반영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 모습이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관리감독의 소홀로밖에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저희 방송에서 단독 취재를 위해서 지금 조합 사무실을 발견했는데요. 또 방문을 했는데요. 문이 굳게 닫혀져 있었고 그들은 어, 오히려 어, 뭐 떠나 있었고 방만하게 그렇게 취재에 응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전화로 다시 인터뷰를 시도했으나 전화마저 연결이 되지 않았고요. 이 방송에서는 지금 보이는 그림들 보고 계시죠? 어, 일부 경호원 비슷한 사람들이 그 취재를 그리고 또 복사 스캔 이런 것들이 조합 직인이라고 써져 있는 모습 보시죠? 저희들이 확인 결과까지 해봤습니다.
저는 참관인인데요.
하나같이 지금 정확하게 지금 뭐 반점 같은 거 하얀 반점들이 들어가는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직인이 아니라 복사 스캔이 되어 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저희들이 재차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그 우편이 오면은 바로 선관위 앞에서 투표함에 넣어야 되는데 그걸 안 넣고 조합 사무실하고 별도로 이렇게 방이 하나 있거든요. 그쪽으로 그, 그쪽 팀장이 다 가져가 가지고서 어, 오후 한 네 시 반쯤에 그 오엑스 팀들이 그 가져오는 거 같이 합세해가지고서 넣더라고요.
자, 그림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사진 보시니까 여러 가지 어, 모든 현 조합에서 보시다시피 불법과 온상과 위법을 저지른 듯한 여러 가지 정황들이 포착이 돼 있는 그런 모습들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한번 얘기를 직접 했었는데 왜 저렇게 하냐 했더니 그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선관위 그 위원들은 아무것도 뭐 모르는 사람 노인네 사람 두, 두어 명 앉혀놓고 자기들 마음대로 막 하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계속 그냥 고개만 끄덕끄덕하고 그럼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라고 그런 것 같아요.
서면결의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부터 첫 단추가 잘못 깨어졌다라고 하는 한 후보의 우리 인터뷰나 그리고 전화 인터뷰 또 영상 인터뷰 또 서면 인터뷰에서 재차 여러분들의 정황들을 우리가 어, 한꺼번에 모집해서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참관인 입장에서 보기만 하는 거니까 뭐 어떻게 뭐 토를 뭐 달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조합원들 지금 어, 개인정보를 위해서 얼굴은 가리고 지금 인터뷰를 하는 정황입니다.
선관위에서 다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한 조합원들은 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그래요. 그렇게.
선관위는 나이가 많이 드신 분,
있었습니다. 투표함 문제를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 칠십 대.
예.
투표함이 지정된 장소로 바로 옮겨지지 않았다.
그래서 선관위 위원들도 참 이상하다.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없어.
약 두 시간 동안 모 장소에 있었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석연치 않은 부분으로 이런 부분도 관할구청에서 좀 심각하게 의심을 가지고 조사를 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주민들은요, 우리 동네가 옛날에는 정말 살만한 동네였다.
이 삼개발 지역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개발하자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하는데 이 지역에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동네에 그냥 주민등록만 이렇게 올려놓고 다 저기 뭐야 읍내에서 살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선관위에 다섯 명을 다 해놨다는 자체도 좀 이상하고 모든 게 그 집행부 그 뜻대로 다 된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일부 몰직하간 어, 정말 조합으로 인해서 후보 조합으로 인해서 그들의 어떤 그 사리사욕에 들뜬 나머지 조합에 십 년 넘게 방치되고 있고 재개발 사업은 온데간데도 없고 어, 정말 조합 주민들이 서로 반목하고 시기하고 서로 경계하는 모습이 우리 동네의 모습이 되어버렸다고 울분을 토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그게 다 아니, 그 지금도 그 잘못되지 않았느냐. 그리고 지금까지 하면서 동네가 이러지 않았었거든요. 살, 살벌한 동네가 아닌데 지금 뭐 내가 봐도 요번에 그 했을 때도 선관위에서 지정해진 오엑스 저, 저 홍보위원들이
투표함이 방치되고 서면 결의서가 위조가 되고 그리고 아직도 어, 수의계약 뭐 이런 것들을 일삼는 어, 모 후보자에 대한 그런 어, 불신임이 이제 우리가 모든 조합원들이 두 눈 뜨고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 분노에 섞인 한 조합원들의 이런 설명들을 계속해서 어, 우리가 볼 수가
그 사람들 편이라 동네가 뭐 아침서부터 저녁 때까지 열두 시까지는 막 살발해. 동네가 이렇게 살발한 적이 저희 살면서 처음이거든. 그러니까 이건 무슨, 무슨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디가 저, 저도 좀 이렇게 하소연하고 싶은데 하소연할 때가 마땅치가 않아.
아, 저- 내가 한 가지만 물을게요.
있었습니다.
거기 당시에 거기서 이제 참관인으로 조합에 계셨을 때요.
관리감독을 해야 될 주무관청에 대한 그런 불만도 지금 어, 섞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지금 민원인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그 서면 결의서가 도착했을 때 그 바로 그러니까 도착하면은 그 투표함으로 안 들어가고 그것이 그 저 조합장 조합장 사무실입니까?
민원제기를 위해서 관리감독에 수차례 에, 그렇게 전화도 하고 방문도 해야 됐는데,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조합장 사무실이요.
구청의 관계자는 사법기관에서 적법성을 따져라.
조합장 사무실로 그 서면 결의서가 들어갔다는 거죠.
우리는 전혀
예, 예.
예, 들어가고 거기에 그럼 그 어떤 그 씨씨티비라든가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어떻게 장치는 없었습니까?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가 어, 그래서 구청 관계자 주무관과 통화를 시도하기 위해서 전화 연결을 했는데
아, 씨씨티비 하나 이제 투표함을 붙이고 있어요.
예,
한 대가.
안타깝게 에,
예.
한 대가 붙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그 실장, 그 경리부라고 하나?
그분은 어, 이런 영상을 취조한 적도 없다. 영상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방금 보셨지 않습니까? 구청을 방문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 달라, 좀 적법성을 확인해 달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리 감독을 좀 제대로 해달라라고 하는 그 주무관이 아까 우리가 좀 전에 봤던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내몰아치고 쫓겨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전화 인터뷰에서는 그런 사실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내팽개쳐버리는 안타까운 구청의
실장이라고 하는지, 거기서 실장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그 팀장이 뭐 온 거 없냐 하면은 그걸 줘요. 그 온 것을 표지. 근데 그것을 가, 그대로 갖고 팀장은 이제 그 소장실로 들어가지요. 조합장 사무실로. 그러고 이제 끝이에요. 그래서 계속 거기 있다가 그 네 시 반경에 투표함이 와요.
자, 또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주무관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럼 거기에 이제 그 서면 결의서 말고 첨부 서류로 같이 두, 저, 투표함에 들어갈 다른 서류가 있었나요?
그리고 밑에 계장이 잘 아니까 계장한테 잘 연결하라고 한 그런 오늘 뭐 대체 후무다고 그렇게 뭐 어, 따돌림을 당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첨부 서류 오엑스 팀들이 네 시 반쯤에 이제 오거든요.
언론 인터뷰에도 이렇게 무성의로 임하는데
뭐를 가져온다는 겁니까? 오, 오엑스
그 서면 결의서.
조합원들의 에, 이런 그 민원 제기에는 더욱더 어, 불확실성과 소홀함으로 가득 찼을 거라는 그런 예상이 듭니다.
아니, 그거는 따로 오면은 다른 데다가 넣어야, 오엑스 팀이 왜 서면 결의서를 자기들이 들고 옵니까? 우편으로 들고, 들고 오게 돼 있어요, 그게.
주거환경 개선, 어, 또 구도심 활성화 도심재생 프로젝트, 어, 이런 것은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 조합원 모두가 꿈꾸는 희망찬 미래 주거 문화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확실한 것은 모르겠는데요. 오엑스 팀들이 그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뭐야 다 이제 파견 나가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걔들이 이제 그 서면 결의서를 그 대신 가지고 오는 모양이야.
그렇게 지금 민원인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하고 같이 네 시 반에 이렇게 넣더라고.
수차례, 에, 여러 차례 계속된 임시총회, 그 다음엔 조합원 또 후보, 조합장 후보 선거에서 혼탁된 선거를 일삼았던 그 후보에 대한 그런 분노가 이렇게 표출이 되고 있는데요.
그, 그래서, 그래서 쭉 이렇게 넣었다가 마지막에서 이제 그 우편이 한 일곱 장인가 이렇게 왔어요.
제스처에서 보다시피 서면결의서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서 이거 봤더니 그 나중에 이제 네 시쯤에 이제 마감이거든요.
수차례 이제는 그런 적법성을 구청에 항의도 해봤는데 잘 되질 않아서 인터뷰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여쭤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한 칠십 몇 장이 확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저것도 이상하게 우리가 예측하기는 많이 들어봤자 한 이십 장
저희 방송에서.
앞으로 지금 구청에서 이런 것을 확인하지 않을 경우 그리고 자기 직무를 방임할 경우 어떻게 하겠냐라고 하니까 이제 사법기관에 증거를 찾아서 그 증거를 뽑아가지고 사법기관에 고소 고발로 이어지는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으면 하는데 어쩔 수 없다면
서명도 됐다 했더니 갑자기 한 칠십, 한 아홉 장인가 해갖고 집어넣더라고요. 그게 아마 잘못됐, 그, 그때 아마 잘못됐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상대편 또 저 참관인은 누구였습니까 그때?
모든 조합원들의 공명성과 정대정대한, 공명정대한 사업을 위해서는 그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어, 자조 섞인 목소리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 이름은 그, 류, 류재규인가?
어, 정말 안타까운 그 목소리 인터뷰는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류재규인가 그래요. 그, 그분은 참관인이라고 하, 어, 나하고 이제 상황이 틀리죠.
내가 이러려고 서명 결의서에 최초에 조합원 동의서에 내가 사인을 했던가.
그 사람은 이제 주최 측이니까 하고 저는 이제, 이제 조필적이니까 틀리죠 벌써.
정말 수십 년 동안 이렇게 기다린 이 사업이 일부 몰직하간 어, 조합원 그 후보자의 그런 도덕성 상실로 이렇게 지체가 되고 또 그들만의 리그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에 음, 분노와 그런 안타까움을 이렇게 가슴까지 치면서 이렇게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 이제 지키고 서 있어야 될 입장이고 그 사람은 시간 있으면 밖에 나갔다 오기도 하고 그냥 슬금슬금 하는 스타일이고 해도 뭐, 뭐 선관위 쪽이나 다 자기들 그 쉽게 얘기해서 그.
어, 아까 어, 보셨던 것처럼 서면결의서 투표용지 스캔, 정말
예, 순서대로 해서 말을 하세요, 저하고.
지금 제가 보기에 이걸 하면서 보면 어, 옛날에 그 지금까지 편지가 잘 왔던 주소지에서 보면 일 년 전에는 타 과거 주소로 편지가 지금 등기가 날아가는 것 같고요.
어떻게 본다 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경품 행사장에 가보셨지 않습니까? 경품 추첨권 그거 하나라도 정확하게 우리가 하기 위해서 어, 주무기관청과 그리고 어, 경품을 받아가는 사람들이 에이, 비 해가지고 절반을 절취해가지고 하는데 도장까지 직접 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확인해 보는 과정 중에 그 다음에 등기를 보내기 위해서는 일주일 전에 제가 알기에는 보내야 되는데 어, 일주일 도 있고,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될까, 등기 보내가지고 반송된 우편물 자체가 어, 뭐 왔다 그러면 대장을 확인해 가지고 어, 어디가 있는지 확인을 시켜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부분도 없었고, 투표 용지 같은 경우도 투표함에 실은 만약에 우편부가 와서 어, 투표함이 이렇게 있으면 투표함 속에 어, 먼저 우체부가 그걸 집어넣어야 되는데, 제가 알기에 지금
경품권 추첨 그 종이에도 직접 날인을 직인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최고로 공명정대하게 어, 정말 심사를 거쳐서 해야 될 그런 투표용지가, 조합원의 투표용지가, 희망 주거 문화를 두고 있는 투표용지가 이렇게 변질되고 스캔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에서는 누구라도 할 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마지막 인터뷰에 지금 응하고 있는 우리 그 조합 사무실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제는 이런 일들이 바로 적폐, 적폐, 적폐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통령께서 지적한 적폐가 아니겠습니까?
격리에게 일 차로 갔다가 어느 특정인에게 가가지고 뭐 네 시 이후에 일괄적으로 투표함 속에 들어갔다는 소리도 많이 들리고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는 불법, 위법, 탈법 이런 선거들은 이제 재개발 사업에서는 수십 년 동안 재개발해서 이런 것들이 가장 악순환으로 이렇게 대두되는데 이제 고리를 끊어달라고 하는 그런 그 방송에 부탁하는 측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저희들이 마지막 날 대일조에서 마지막 개표를 하는 과정 중에서 어, 우리 지금 시민들이 한 백여 명 이상이 보는 과정에서 경찰서에서 이게 보강키로 해가지고 일부 시민들이 좀 철수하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투표함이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시민들이 접근해가지고 그 투표함을 찾는 과정 중에서 문이 다 닫혀서 일부 몇 명이 들어가서 다시 확인하는 과정 중에서 이 층 저 찬양.
이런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방송을 통해서 지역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또 지역의 관할구청과 또 시청에서 관심을 가지고 이 사항을 좀 지켜보면서 좀 순탄하게 재개발 사업이 이렇게 순항하기를 바라는 그런 목소리로 마지막에 인터뷰를 지금 하고 있었습니다.
실에서 그 투표함이 그 투표함 경호원 한 분하고 조합의 경리 한 분하고가 숨어서 있는 것을 발견을 해가지고 다시 경찰을 불러가지고 어, 조합 사무실에서 양쪽에 어, 삼 인 정도씩, 어, 삼 인 정도씩 그 투표함을 계속 지키고 있다가 현재는 어, 동구청에 보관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음, 재개발에 하고 있는 또 재개발을 책임지고 끝까지 또 그런 역할을 책임을 다해야 될 그런 조합장 그 후보들의 일부 조합장 후보들이죠. 다 그러진 않죠. 근데 이 구역에서는 분명히 명명백백히 이런 그런 탈법 위법 선거전들이 혼탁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립니다. 불법 스캔 투표용지 서명 결의서 또 서명.